여러분, 실제 전쟁터에서는 검을 쓰는 검사, 활을 쓰는 궁수, 도끼를 쓰는 부월수 등 다양한 무기를 든 전사들이 활약했는데요. 이들 중 가장 상대하기 어려운 적은 누구였을까요? 무기보단 그 사람의 실력이 더 중요하겠지만 무기만 놓고 본다면 창을 쓰는 창술가가 상대하기 가장 까다로웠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창의 장점들이 대단했거든요. 우선 창은 길이가 깁니다. 그래서 다른 무기들이 채 접근하기도 전에 적을 공격할 수 있었죠. 거기다 창은 찌르기가 주 공격입니다. 그런데 찌르기는 콕콕콕 찌르며 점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예측하기가 쉽지 않아 방어가 어려웠죠. 또 찌르기는 베기나 치기에 비해 힘도 덜 들어가 창술가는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찔러대는데요. 찌르기는 상처 부위가 깊어 작은 상처에도 치명상을 입었다고 합니다. 또 웬만한 갑옷이 아니면 전부 뚫어버렸고요. 그런데 창은 찌르기뿐만 아니라 베기와 치기, 심지어는 던지기까지 가능했다는데요. 이외에도 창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본편 영상을 시청해주세요.